Bassdash 낚시 가방 태클 배낭은 경량 전술 디자인으로 다기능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어 낚시 용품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편리한 서브 포켓 구성 덕분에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넉넉한 공간과 실용성이 강조되며 가격 대비 품질 또한 매우 우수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 배낭은 낚시뿐만 아니라 다양한 야외 활동에도 적합해 보입니다. Bassdash의 다기능 낚시 태클 배낭은 경량 전술 소프트 디자인으로 낚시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기능도 기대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크기가 적당하고 수납 공간이 넉넉해 필요한 모든 장비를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보호 레인 커버도 포함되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만족스러운 낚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낚시 전술 배낭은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캠핑이나 하이킹을 즐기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캔버스 재질로 제작되어 튼튼하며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합니다. 실제 사용자들 또한 품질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편안한 착용감과 실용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용량이 30리터가 아닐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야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배낭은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